왕커, 왕커. 킴자? <laughs> 킴자요?
아니, 저 주어봐 안 이거 보자.
아, 여기 색깔이 예쁘네. 좋네. 아, 솔직히 색깔이 있는 애들이 예뻐.
그 약간 수압이나 좀 그래.
음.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왜 이걸 내가 귀여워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귀여우니까요. 샥슈카네.
어디? 아, <laughs> 킹받네.
샥슈카가 있는데 왜 버논이를 멀리 떨어뜨려 놓고 샥슈카 하나를 돌렸을 수도 있잖아.
킴자 거 내 거보다 큰 거 아니야? <laughs>
저걸로 닦으면은 이가 한 번에 한 번에 닦일
이 나가 태워, 태워주고 싶다. 왜 킴자랑 찍어?
몰라.
하이 자갈. 정말 귀여워.
아, 안 사고 싶은데.
킴자. 근데 마그넷 좀 럭든데 너무하지?
야, 만 원이나 하네? 와.
잠깐 입장하실게요. 디스플레이 옆에 구매 제한 수량 기재되어 있으니 확인해 주세요.
오, 귀엽다.
마그넷 귀엽지 않아? 일에 두 개까지.
어, 왜 이렇게 커?
일에 두 개까지.
어? 원래 이렇게 커?
이게 사자.
아, 나 이거 도화 이거 좀 고민돼.
아, 이건, 이건 귀여워, 근데.
그치, 귀엽지?
이건 귀여워.
아, 그때 엄청 타겠다. 아, 좀 열받잖아, 근데 솔직히 진짜. 너무해. 단모를 해주지, 그냥.
아, 근데 얘가 되게 퀄리티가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아, 생각보다 귀엽다.
안고, 안고 자기 좋은데?
아, 짜증나. 아, 왜 귀여워?
도화 만져봐봐. 도화 진짜, 진짜 떼탄 거 같지 않아? 아, 너무해, 진짜. 어? 킴, 킴자 좀 귀여운데?
아, 씨, 나 왜 귀엽지? 저거 하나.
키링 한 번만 보자. 넘버 귀엽다.
아, 오히려 이거 사려고 하는데 이게 먼저 얘도 너무 귀여워.
무드등 진짜 귀엽지?
아, 진짜 귀엽다.
어, 근데 무드등이 주둥이 때문에 더 원우 같아.
어떡해. 아, 귀여워. 어떡해. 아,
이렇게 하나만 사려다가 또 이렇게 된다.
와, 근데 무드등? 굳이? 막 계속 그랬거든? 와.
난 무드등 제일 먼저 살려 했는데. 너무 귀엽잖아.
아니, 오히려 무드등이 더 귀여워, 얘보다.
그니까.
아, 근데 얘는.
저 사이즈 인형이 진짜 귀여운 것 같아, 근데.
그치. 아, 고민을 좀 해보자.
카드 진짜 귀엽다, 근데.
그치, 카드 귀엽지.
아, 조커를 뭐로 했나 했더니 팀으로 했구나.
귀여워. 아니, 이거 귀여워가지고.
고유번호, 아, 찬다리를 킹으로 해줬어.
제, 얘를 이렇게 했구나. 아, 귀엽다.
음, 아, 너무 자기 번호로 한 거잖아, 지금.
이게 열셋이나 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갈, 보관할 수도 있구나.
와. 한 번에 나와라.
두둔.
한 번에 나와라.
오랜만에, 오랜만에 도파민이다.
어? 열다섯 점이다. <laughs>
<laughs> 열다점 귀여워.
알지, 알지. <laughs>
가성비 쩔어, 근데. 같은 가격에 세 마리야.
아.
같아?
어. 어, 야, 이거 중복이 나오냐, 이게 왜?
근데 이렇게 잡았을 때, 아, 그거까지 신경 써주면은 아니긴 하지만은.
어, 맞아. 아, 달라요?
모르겠어. 둘 다 동글동글해가지고. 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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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
쉽지 않네.
귤. 귤 귀여워.
귀여워. 야, 어떻게 이렇게 중복이 나오냐?
열다점 근데 귀엽다.
귀엽긴 한데 중복인 게 싫어요. 이뻐하지 않을까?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정말 귀엽다.
손잡고 있어. 아! 귀여워.
진짜 귀여워. 저 계단에 껴있는 찬다리를 봐.
솔직히 호시가 더 귀여워.
이거 맞아. 솔직히 호시가 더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잖아. 아, 도화가 좀 아쉽다.
내 사랑은 겨우에 극복해.
안 돼.
너만 아니면 찬달은 했다 하나요? <laughs> 찬달이가 지나가면
이거 집에 냉장고에 붙여놔야겠다.
실망한 그대에게 다른 인형을.
야, 사이즈 진짜 귀엽다.
얘가 제일 작거든? 근데 키티가 제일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지?
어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거 먼저 까봐.
네. 일단
열다짬하고요.
열다점과 포게리가 있어요. 귀엽죠?
귀여워요. 근데 커서 너무 귀여워.
실물을 좀 볼까?
나는 이렇게 클 줄 몰랐어가지고.
짜란.
뿌길. 어, 오, 너무 귀여워 근데.
약간 샤베트 같아. 귀여워.
어, 뿡뿡이 아니야?
어?
<laughs> 뿡뿡이
호시야,
탐탐이 옆에 저 뿡뿡이는
아니야.
저거 샤베트 뭐야?
뭐야? 뿡뿡이 아니야!
하나, 마그넷 하나를 샀는데 세 개를 산 효과를 주는 <laughs> 캐릭터가 있다?
<laughs> 가성비 쩐다. 우와. 어, 그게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제가 결국 키링을 사버렸고요.
아, 키링. 아, 뭔가 아깝다.
키링을 사버렸고요. 얼굴 주차 not bad.
오, 귀여운데? 약간 연기 같은데.
그리고 귀여운 필름 공칠일칠이 써있습니다. 어, 이 마감 봐.
공칠일칠. 와! 어, 그거 같다, 그거.
<laughs> 이거 봐.
그, 까만, <laughs> 까만 키티.
<laughs> 이거, 이거 흰색에다가 대충 이거 색깔 흡수시켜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입고 있던 까만 키티. 아, 까만 키티 영상 아직 안 올라갔다고. 민규 생카 아직 안 올라가서.
아, 아, 민규 생카, 민규 생카.
원우 생카랑 같이 올려줘.
알겠어, 알겠어.
이거 앞머리 정리 좀 어떻게 해봐야 될 거? 어? 뭐야?
앞머리요?
보드랍잖아?
그리고 제가 이것을 위해
어, 근데 이게 팔 센티미터 애가 들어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팔 센티미터 안 들어가, 육 센티미터가 들어갈 것 같은데?
어, 키링 되게 가볍다. 너무 귀엽잖아. 너무 귀엽잖아! <gasps> 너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 잠깐만, 킴자 산 거예요? 아니면 감자 봉투 산 거예요?
아, 감자 봉투. 아, 겸사겸사.
귀여워! 미쳤다.
귀여워. 우리 민규 가는데 도겸 간다.
거찐기찐.
어, 배가 많이 나오죠.
어, 좀 뚱뚱해. 애가 단단해. 주인 닮아가지고. 뚱뚱한 거 보소. 멍청해 보여, 둘 다.
이 강아지를 제가 데려갑니다.
정말 귀여워.
이 강아지를 제가 붙여가겠습니다.
안 돼. 아, 근데 그, 원웅양, 원웅양 맞아, 걔?
어.
걔가 좀 더 귀엽다. 좀 더 작아서 그런가? 그래도. 근데 잃어버려. 들고 다니면 백 퍼센트 잃어버려.
어.
어, 뭐야, 여기 도화 숨어 있었네?
어.
<laughs> 아이.
아, 목도 귀여워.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네.
아, 색깔이 너무 귀여워. 근데 보라색으로 선택한 거 진짜 잘한 것 같아.
저도 보라색 좋아하니까요.
배가 왜 이렇게 나왔어요?
아무래도 불닭과 몬스터를 많이 먹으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laughs>
꼬리와 발을 보세요, 여러분.
귀엽네요, 발.
귀여워.
이십 센티미터가 귀엽네. 아니, 이럴 거면은 아팀에 할 때 도화를 좀 더 크게 만들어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게. 좀 더 컸으면은 오프에 도화를 못 들고 다니셨겠지.
오프, 아니, 왜 들고 다니냐고, 그거를.
아, 이제는 지금 키링만 여섯, 일곱 개가 되시는 것 같은데 너무 부러워요.
저도요. 저도 태닝, 저도 태닝, 걔 이름 뭐지? 갑자기 생각 안 나네. 똘병이, 똘병이.
아, 태닝 아니, 애들이 태우니까 다 귀여워.
태닝 똘병이 너무 귀여워. 아, 건전지는 당연히 없겠지?
당연하지.
아, 색깔이 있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
말랑, 말랑, 말랑.
진짜 귀엽다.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그냥 쥐지기가 너무 원우야. 저 이따가 생, 생일 박스 살라고요. 서큐스 전원도 못 참지.
아, 나는 저 아저씨들이 여기 와서 구경하고 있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진짜? 저는 알아서 와준 도화랑 언니가 바꿔준 찬다리예요.
부러워요.
감사합니다.
네.
짜라란.
귀여워.
원우가 제 최애가 아닌 것은 정말 다행이에요.
아, 귀여워.
짜라란. 약간 뇌 같기도 하고 색깔이 같은 게 좀 아쉬워.
아, 미사해가지고. 같이 있으면 좀 더 귀엽겠다.
밋밋해요, 색깔이. 저도 디팔이랑 톡덩이처럼 알록달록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전부 달라서 기분이 좋아졌어. 나는 이렇게 중복이 나오면 기분이 안 좋을까? <laughs> 약간 사기당한 것 같아, 중복 나오면.
아, 근데 솔직히 나는 내 최애도 중복 나오면 진짜 싫어.
난 아니야.
그치?
<laughs>
아, 언니는 그렇지. 나는, 나는 싫어.
어, 맞아, 맞아.
응. 산달리.
귀여워!
꼬리도 있고요.
귀여워! 야, 진짜 귀엽다.
왠지 의자타기 혼자 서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얘가, 얘가 진짜 제일 귀엽다.
쟤 진짜 내 최애여서가 아니라 제일 귀엽게 나온 것 같아. 인형. 아님 말고. <laughs> 아님 말고.
자막에 넣어줘. 동의하시나요? <laughs>
아님 말고요. <laughs> 네, 아님 말고.
아, 말하는 것 같아, 산다리가. 너 많이 안 샀네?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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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laughs> 슬라임 같아.
정말 귀엽네. 정말 귀여워.
귀엽다.
귀여워요. 아쉬운 대로 도화랑 같이 찍었어요.
잘하셨어요. 아, 일부러 도화랑했구나. 그래서.
음, 두 개 같이 보이게 하려고. 귀엽죠?
Good, good, good.
아이씨.
왕띠부, 왕띠부.
너무 커. 너무 커.
뒤에 야무지게 다 넣어놨답니다.
아이씨. 킹받아요. 감사합니다.
네.
진짜 웃기네. 정말 육아 난이도 최상처럼 생겼구나.
그치.
이거 맞아? 초대장 이미지가 이거야?
전체를 찍어야 되는 건가 혹시?
아, 그렇네.
누구세요?
아!
토람.
귀여워!
어.
식탁 위에서 놀더라.
오늘 아이씨.
예! 아무래도 열라, 열다점과 끝내주는 사, 아!
아이씨.
자, 몇 초 만에 나올지 궁금하니까.
아니, 궁금하긴 하다.
어.
예! 자. 오, 잔달씨.
의젓하다.
귀엽다.
오, 오케이. 귀여워. 어.
예! 드디어.
오. 그래도 나왔어요.
귀여워. 근데 왜 이렇게 못생겼어요?
색깔이 왜 이렇게 달라요?
왜 이렇게.
지금 하얘요. 위험하다.
훌라, 훌라, 훌라.
샐러드 먹는데 짜장면. 정말 커요, 킴자. 귀여워요, 킴자. 어, 숲속의 폭덩이. 야생, 야생 여우 같다. 열어밖에 안 보여. 열다섯 점 중에 열어밖에 안 보여. 제, 제가 열어 맞아, 근데?
어, 순서대로.